자, inter 들어가면 다 서로 이런 뜻이거든. 서로 행동하는 거. 그래서 상호작용이란 뜻이고. 그다음에 product 이거 알잖아. 상품이라는 뜻이지. 혹은 제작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그래서 productivity는 상품을 만들어내는 어떤 능력 같은 거에서 생산성이요. 외우시고 due to에다가 적어놔봐. because of랑 같은 거야. 뭐뭐 때문에. 다음에 spill over는 spill이 원래 흐르다. 흐르다 이런 뜻이고 그다음에 over는 넘치다 이런 뜻이지. 뭐 흘러 넘쳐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파급, 흘러 넘쳐서 이렇게 퍼지는 거를 나타내. spill over 그래서 약간 spread와 같은 말이다. 다음에 advantage 이점이란 뜻이고요. up to a certain, up to만 기억해. 뭐뭐까지. certain은 특정한 이런 뜻이잖아. degree는 정도죠. 특정 정도까지 이런 뜻이었고. 자, 다음에 variety는 다양성인데 요 앞에 the가 붙어야 다양성이고 a variety of 하면은 얘는 다양성이 아니고 다양한이란 형용사가 돼버린다는 거 기억해야 돼. 얘는 위에 거 the variety 명사, 밑에 거는 형용사. 자, 그 다음에 exceed가 exceed가 이 초과하다라는 뜻이잖아. 초과하다는 뜻에서 ive 붙으면 거의 다 형용사죠. 그래서 excessive 과도한. lower는 low 낮추다잖아. 쉬운 거였고 diversity 이으세요. 오십일 번, 오십사 번 같은 말. Not only A but also B 오십오 번은 쉬운 거니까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labor는 이렇게 해도 돼요. labor 노동이란 뜻이니까 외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affect는 영향을 주다라는 동사야. effect는 명사예요. 됐고 tolerant는 이 관용적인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어, 참을성 있다는 소리야. 참을성 있는 의 뜻이 어떤 거냐면은 그래서 어, 차이를 인정해주는 이 정도의 뜻이요. 차이를 인정하는, 차이가 나는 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안 좋게 보거나 차별하지 않고 그냥 인정해주는 그런 뜻이고 multi 여러 개, cultural 문화적, 다문화적. 됐고 육십 번에 region인데 요거 조심. religion은 이건 뭐지? 종교예요. 헷갈려하지 않게 기억하시고 다음에 range는 범위라는 뜻이야. 외우세요. 아까 했던 거지? perceive 인지하다. I, E의 위치를 조심하시고요. attract가 끌다라는 뜻이라 그랬지? 그래서 ive 붙으면 형용사고 끌어들이는 거야. 약간 매력적인. un 붙었으니까 매력이 없는 거야.
됐고, 이 feature가 동사일 때도 기억해봐봐. 원래 이 외모라는 뜻도 있고 명사일 때 특징이라는 뜻도 있고 심지어 숫자라는 뜻도 있어. 그 다음에 동사일 때는 나타내다예요. 뭔가를 보여주는 것들이야. 외모, 특징, 뭐 숫자, 나타내다 이런 뜻이었고 distort가 이 동사 형태인데 뒤틀다, 왜곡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distortion, 왜곡이란 뜻 단어 외우시고요. 생소하죠? Identity, 이 정체성인데 얘랑 같은 거 적어놔봐. Characteristic 외우시고요. Individuality 개성이니까 둘 다 외우세요. 자, 다음에 discriminate인데 이게 따로 구분해내다, 차별하다인데 그래서 segment도 적으세요. Segment가 뭔가 나누다. 그리고 같은 거 separate, 나누는 거예요. 자, 다음 밑에 ethnic은 민족이라는 뜻이고 단어가 좀 어려워요, 여기. 그래서 ethic과 헷갈리면 안 돼. Ethic은 그 저기 그 사람 도덕적인이라는 뜻이니까 쓰면 안 되고요. Conflict, 충돌하다 혹은 갈등을 일으키다 정도의 뜻이고요. Foreign은 외국이란 뜻이야, 이미 알 거고 nationality 국적이고요. Neighborhood 어, 인근, 근처 이런 뜻인데 그래서 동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안에 neighbor 들어있죠. 됐어요. 이제 단어 한번 외워보세요. 그러니까 가려. 가리고 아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것만 표시해. 또 기출 변형하면 안 돼. 모르는 것만 표시하세요. 자, 이십삼 번 끊어. 아, 여기서 멈췄다가 단어 다 한 다음에 넘어오세요. 멈춰놨다가. 자, 이십삼 번 보면은 the interaction, 그러니까 상호작용은, 노동자들의 상호작용은 from different cultural background, 다른 문화적인 배경을 가진, background가 배경이었지. 상호작용은 with the host population, 이거는 현지인 인구라고 해석하자 그랬어요. 현지인 인구와의 상호작용은 might increase, 증가시킬지도 모른다. Productivity, 생산성을 이 긍정적인 외부화 때문에. 단어 외우세요. 긍정적 외부화 때문에. Like knowledge spillover. 뭐와 아 이건 전치사 뭐뭐와 같은인데 이 지식의 파급처럼 지식이 이렇게 흘러 넘치거나 서로 퍼지는 것처럼. 자, this is only advantage. 이것은 이득이다. 근데 up to a certain degree, 특정 정도까지만. 그러니까 언제나 이득이 된다는 소리는 아니고 어느 정도까지만 이득이 되는 거야. When the 들어갔죠? 그럼 명사야. 다양성이. Background의 다양성이. 여기 a 들어가면 안 돼요. 너무나 클 때 fractionalization, 이 분화는, 분열, 분열, 분화. 이 분화는 유발할지도 모른다. 과도한 transaction cost, 거래 비용을.
그러니까 희생해야 되는 게 너무 많다는 뜻이라 그랬잖아. 대화를 위해서, 대화를 위한 많은 거래 비용이 들어. 그러니까 시간도 많이 들고 노- 돈도 많이 들고 노력도 많이 든다고. which는 주격 관계 대명사였고요. may lower, 낮출지도 모른다. 단어 조심해야지. 낮출지도 모른다. productivity, 생산성을 낮출지도 모른다. 이 diversity, 다양성은 not only impact, 영향을 줄 뿐 아니고 labor market, 노동 시장에, but also, 또한 affect, 영향을 줄지도 모른다. 이제 삶의 질이야. quality 외우셔야 돼요. 질이고 절대로 이 자리에는 quantity가 들어가선 안 돼요. 그 지역의 삶의 질에도 영향을 주면서 내용 바뀌어. 이제 노동시장이 아니고 지역의 삶의 질로. 순서 삽입. A tolerant, 약간 참을성 있는, 관용을 해주는 native population은 host population이랑 같죠. 이 현지인 인구는 가치를 둘지도 모른다. multicultural city, 다문화 도시나 or region, 지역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이 increase, 증가 때문에, in the range, 범위의 증가 때문에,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란 뜻이요. 이용 가능한 상품과 서비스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이제 내용 바뀌었다 또. 반면. 그럼 긍정에서 부정으로 넘어가는 거니까 역시 순서 삽입. Diversity, 이 다양성은 could be perceived, 수동태 나왔고 뒤에 목적 없겠죠. 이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인지될 수가 있다. As an unattractive, 단어 외워야 돼. 매력적이지 않은 특징으로 여겨질 수 있다. 안 좋게 여겨지는 거야. 만약에 natives, 현지인들이 perceive it, 이것을 인지한다면. 이것은 다양성이죠. 다양성을 as a distortion, 왜곡으로서 인지한다면, of, 뭐뭐의 성관대 것으로 해석할 거야. 그들이 consider, 오형식 동사 여기다, to be가 이제 보어, 뭐뭐라고 그들의 국가적 정체성이라고 여기는 것의 왜곡. 다시 어, if native perceive it, 만약에 현지인들이 이것을 감지한다면, as a distortion, 왜곡으로서, of what they consider to be their national identity, 그들이 그들의 국가적 정체성이라고 여기는 것에 왜곡으로 인지된다면. 중요한 말이었고요. 그러니까 국가 정체성의 왜곡이다라고 느끼면은 이걸 싫어할 수 있겠죠. 다문화에 대해서 싫어할 수 있겠죠. 자, 다음에 그들은 might even discriminate, 또한 이 차별할 수도 있다. against, 뭐뭐에 대항하여, Other ethnic group, 다른 민족 그룹에 대항해서. 그리고 그들은 might fear, 두려워할지도 모른다. that 이하라고. social conflict, 사회적 갈등들이 다른 외국 국가들 사이에 사회적 갈등들이 are imported, 수입될까봐. 수동태, 뒤에 목적 없겠죠? Into their own neighborhood, 그들 자신의 어 저기 동네로. neighborhood에서 u를 붙여도 되고 이렇게 안 붙여도 되거든. 본문에 안 붙였으니까 안 붙인 걸로 외우세요. 자, 됐고 어, 여기는 답은 이렇게 contrast지. 대조적인 측면들이죠. 문화적 다양성의 대조적 측면들.